제가 2030년대가 되면 성경이 거짓이 되고 하나님이란 존재 거짓이 된다. 그럴 수밖에 없는 시대로 들어가게 되어 있고 성경의 모든 가르침들이 무너지는 시대가 2030년대가 된다라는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을 들을 때에 가볍게 생각하고 농담으로 생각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어쩌면 대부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들의 시대에 대하여서 조금만 생각해 보면 이 말이 농담이 아니라 실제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거짓이 되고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거짓이 되는 시대, 우리 기독교가 과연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현 과학기술 앞에 성경은 그리고 하나님은 처참하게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이런 사실을 알고 알려야 됩니다. 성도들에게 알려서 이런 시대에 하나님의 심판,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필연적 당위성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시대적인 안내나 경고를 무시하고 우리 교회가 잠잠하고 성도들에게 이런 걸 알려주지 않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목회자의 직무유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공부를 좀 하셔서 지금 현재 진행되는 기술의 발전 속도라든가 이런 기술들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가에 대하여서 성도들에게 알려서 시대에 대한 믿음의 준비 잘 갖추어 가도록 그렇게 성도들에게 안내를 하셔야만 됩니다. 2030년대 되면 성경이 거짓되고 우리 기독교에서 가르쳤던 대부분의 가르침들이 거짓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수도 없이 존재합니다. 앞으로 7년 안에 부모 없는 아기를 만들 수 있다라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물론 제가 오래전에 이런 내용을 한번 알려드렸습니다만은 인간의 세포를 이용해서 정자와 난자를 만들어 실험실에서 아기를 이제 만드는 것입니다. 이게 가능하다라는 그런 실험이 나왔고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부모 없는 아기가 만들어진다. 어떻게 보면 참 우스운 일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 결혼해서 동침을 해 아기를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법칙이 깨어지고 무시되는 겁니다. 실험실에서 이제 아기가 만들어진다. 불가능한 일이냐? 아닙니다. 가능합니다. 예전에 제가 독일의 기술인 액토라이프 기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인공자궁입니다. 액토라이프에서 아기가 인공적으로 만들어져서 생산되는 시대가 올 것이다. 이제 아기도 생산되는 시대입니다. 그렇게 인간이 만들어지는 이런 시대, 그리고 아기들이 만들어질 때에 디자인된다. 디자인 베이비가 만들어질 것이다. 이것은 좋은 유전자를 선별해서 아기들을 만드는 유전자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는 인간의 원모습은 완전히 인간의 손에 의해서 제거되고 인간이 만들어내는 그런 인간이 나오게 되는 시대. 이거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니고 이미 이런 실험들은 계속적으로 발전해 왔기 때문에 이제는 그 성과들이 하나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영국에서는 8명의 어린이가 부모가 셋입니다. 부모가 셋인 8명의 어린이가 태어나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AI와 결합한 인간, AI를 결합시켜서 인간의 모든 기능을 극대화시키는 실험 착수했습니다. 이거 지금 중국만 하겠습니까? 미국이라든가 그리고 여타의 선진국가에서는 이런 실험들 계속하고 있고 인간과 AI를 결합시켜 초능력, 초지식, 초연결 시대를 만들어가는 그런 핵심 역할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인간, 이런 것들을 지금 만들고 있다는 것이고, 어느 순간 대부분의 인간들이 인공지능과 결합되는 그런 시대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것을 우리가 transhuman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원 인간이 아니라 하나의 발전된 인간으로서 transhuman으로 살아가야 정상적인 인간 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휴먼 2.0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단계라 보면 되고, 그리고 이런 작업들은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지난주 뉴스에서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앞으로 인간들은 알고리즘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이 내용은 2017년 중국의 허젠쿠이 교수가 만든 디자인 베이비와 거의 비슷한 개념입니다. 알고리즘을 통해서 아주 우수하고 좋은 유전자들만을 결합시켜 인간을 만들어내는 디자인 베이비, 이걸 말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그런 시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좋은 유전자, 우수한 유전자로 자기 자녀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들을 알리는 많은 영화들이 오래전부터 우리 앞에 나왔었고, 이 영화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런 시대가 옴에 대하여 알 수 있었는데 그 시대가 지금 우리들의 시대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은 완전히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했던 그 인간의 모습에서 탈피해서 새로운 transhuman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유전자를 편집해서 디자인 베이비를 만들던, 인간과 기계를 결합시켜서 사이보그 같은 인간을 만들든 BCI 기술을 통해서 인간의 뇌에 그 어떤 칩을 통하여 인간의 기억을 클라우드상에 올려서 여러 많은 형태나 모습으로 만들어지는 인간들이든, 이제 우리는 이런 시대적인 대세를 역행할 수도 없고 지울 수도 없고 없앨 수도 없습니다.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2030년대가 되면 더욱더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인간의 원정체성을 완전히 깨어버리는 이것, 성경이 거짓이 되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성경을 믿겠습니까? 인간은 흙으로 만들어졌다. 거기에 하나님께서 코로 그 생기를 불어넣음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살아있는 혼이 되었다. 이걸 누가 믿겠습니까? 안 믿는다고요. 믿음도 안 가고. 왜냐하면은 지금 현 시대에 진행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아닌 인간의 손에 의해서 이렇게 인간 자체가 개조되고 바뀌는 시대에 진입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이런 시대에 대하여서 안내를 하지 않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성도들이 그저 먹고 마시고 현 시대처럼 그대로 세상이 전개될 것 같은 착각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지만은 멸망이 홀연듯 찾아온다 그랬습니다. 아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이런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면 어떻게 성도들이 견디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시대에 대한 안내가 반드시 성도들에게 필요한데 너무 교회가 이런 것에 대하여서 성도들에게 알려주지 아니하고 그저 정치적인 이야기, 그리고 요즘 경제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뭔가 코인 시대, 그리고 코인을 통하여 얻을 수 있는 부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세속적인 이야기들 뿐만 아니라 교회는 여러 잘못되어진 배도적인 그런 가르침들을 통해서 지금 교회가 무너지고 있는데도 이걸 지금 알리지 않고 있거든요. 성경이 거짓되는 시대가 눈앞에 다가왔는데도 전혀 그냥 듣기 좋은 이야기들, 윤리적인 이야기, 도덕적인 이야기, 그리고 세상에 있는 교훈적인 이야기들로 교회가 자꾸만 가다 보니 성도들은 이런 시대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 이상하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인간이 완전히 개조된 시대에 지금 우리가 들어왔고 이미 진행 중이고 머지않아 수많은 결과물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런 것을 잘 생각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으면 안 되는 중요한 사실 잘 기억하시고 시대에 대한 믿음의 준비를 잘 갖추어 가시기를 당부드립니다.